길어요.
네.
진짜 사이즈 좋아가지고. 네.
자, 두 선수의 1라운드가 시작됐습니다. 자, 자세 낮추고 펀치 한번 주고받습니다.
어우.
그리고 오른손까지.
어우.
자, 난딘의 저 오른손이 강력하죠.
어우.
예.
난딘 선수는 조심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자, takedown 시도. 자, 일단 넘어가지 않습니다.
자, 좀 멀었는데 이제 연계 동작이 중요하죠. 체인 레슬링.
네. 자, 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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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갑니다.
오!
여제우. 자, 일단 여제우가 근데 지금 pounding 곧바로.
오, Pounding.
지금 약간 기다렸다는 듯이 pounding을 날리고 있어요. 좋습니다.
오!
어우, 머리 이후에 pounding hammering.
아, hammering. 안 봐, 안 봐. 자, 안 봐
Armbar.
예, 아직 팔쪽 팔쪽 잡고 있습니다.
시도예요.
일단은 일어나고 있습니다. 오! Pounding 강하게
오!
Pounding, pounding.
여제우.
강력하기 때문에.
네, upkick.
오, upkick.
자, upkick upkick.
Upkick.
오.
오, 오모플라타.
네. 가면서 펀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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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갔어요. 난딘.
오!
자, 그래서 되돌립니다.
오!
여제우. 자, 일단은 낮게 knee kick.
태클 knee kick. 그게 제일 베스트일 거예요.
오!
오!
여제우. 자, 일단은 흔들어 놓고 있는데요. 다시 한번 takedown 시도. 자, 일단은 버티고 난딘.
야, 이거 뭐죠?
예. 킥 들어올 때 원투.
오! 아, 이 머리를 맞았네요.
예.
하고 있습니다.
예. 오!
오!
자, 잘 들어갔습니다. 자, 코브라 카운터.
오!
자, 그래도 여제우도 카운터.
오! 오! 난딘!
왼손 난딘. 자, 그리고 왼손 다시 한번 주문을 하고 있는데요.
오!
자, 카운터. 자, 카운터가 잘 들어가.
자, 이게 공격이 이제 선제 공격.
오!
오!
자, 살짝 빗나갔어요. 지금 오히려 위기에 지금 봉착을 해 있는 난딘입니다. 자, pounding, pounding, pounding. 자, 사이드 포지션.
이게 악수인데요, 지금.
네. 지금 약간 미첼 페레이라 같이 시도를 했는데 지금 오히려 좀 악수가 됐어요.
김훈 관장님이 세컨에 안 계셔서 약간 악수를 든 게 아닐까.
아, 지금 난딘 지금 엄지 펼치고, 예. 자, 이렇게 3라운드까지 끝이 났습니다.
블루코너 센짐 여제우 선수가 승리했습니다.
자, 지난 2018년의 패배를 결국에는 갚아줬습니다. 여제우 선수가 3라운드 만장일치 판정승을 가져갑니다.
이번 경기에서.